28번 함수 fx가 x는 a 이상, x는 a 미만 이렇게 두 가지 그래프로 나와 있고 실수 t에 대하여 fx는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gt라 하자. Gt가 t는 12에서만 불연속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 보면 fx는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gt라 하자. 그래프 그려야 될 것 같다, 그치? 얘는 y는 fx와 y는 t의 교점의 x좌표 중에서 최소값을 gt라고 하겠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그러면 gt를 찾으려면 y는 fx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그려야지 거기에 y는 t를 그려 넣어서 교점을 찾고 그 중에 제일 작은 값이 뭔지 찾아서 그걸 gt라고 둬야 되겠다, 그치? 그래서 y는 fx를 그릴 건데, 자, y는 fx에서 위에 걸 px, 아래 걸 만약에 뭐 rx라고 한다면, 그러면 rx는 문제가 없어. 왜냐하면 잘 보면 얘 1차 함수지, 그치? 기울기가 2의 2a 제곱이고 점 a, 4, 2의 a 제곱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야. 그럼 rx는 됐어. 그래프 그릴 수 있어. 그럼 px를 좀 이제 계산을 해서 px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다, 그치? 그러면 얘는 미분해서 0 되는 점 찾고 뭐 극한값 찾고 해서 그래프 그리면 되겠지. 그래서 px 미분부터 하자. 그래서 p'x를 구해주면 e의 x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e의 x제곱은 그냥 전체적으로 다 곱해주고, 자, 먼저 곱의 미분법 할 거니까 e의 x제곱을 미분했으면 x-a-2의 제곱은 그대로 써줄 거고, 더하기 이번에는 e의 x제곱 그대로 두고 얘를 미분할 거야. 그러면 2x-a-2 될 것이고 공통인수 보이니까 얘로 묶어주자. 그럼 e의 x제곱 x-a-2, 그 다음 x-a-2 플러스 2 해줄 거니까 x-a겠지. 그래서 p'(x가 0이 되는 점을 찾아줄 거고, 그러면 x는 a 또는 a 플러스 2지. 그래서 좌표는 a, px에다가 a 대입해주면 a 대입해주니까 2의 제곱 4, 2의 a 제곱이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는 a 플러스 2를 대입했어. 그랬더니 0이지. 그래서 a 플러스 2, 0을 지난다는 것도 알았고, 그 다음에 x가 a 이상이니까 극한값, x가 무한대로 갈 때도 뭐 얼마가 되는지 먼저 생각해 봐야 된다, 그치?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px를 구했더니 얘 무한대, 얘도 무한대. 그래서 무한대로 가까이 가겠다, 그치? 얘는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면 A에서 그래프가 두 개로 나눠지니까 A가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2,0이라는 점도 나왔으니까 A 플러스 2,0 여기도 지날 거야. 그 다음에 A, 4, 2의 A제곱 그러면 여기 어딘가도 지날 거고 A, 4, 2의 A제곱 여기 지나면서 그 다음 극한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도 무한대로 갈 거니까 이렇게 증가해야 되겠다, 그치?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려주면 뭐 이런 모양이 되겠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그치? 이게 y는 px 파트야. 그 다음에 rx는 점 a, 4, 2의 a제곱 방금 나왔다, 그치? 이 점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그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y는 fx의 그래프를 그렸어. 지금 y는 fx의 그래프를 각각 그렸고, 그 다음 y는 fx랑 y는 t의 교점을 찾아봐야 돼. 자, 근데 y는 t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y는 t를 이렇게 쭉 그려가 볼 건데, 예를 들어서 y는 t가 이런 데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만약에 y는 t라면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생기니까 어차피 그 x의 최소값도 얘겠지, 그치? 이 점의 x좌표 여기가 gt가 된다라는 뜻인 거야. 만약에 y는 t가 여기 있어. 자, 얘가 y는 t야. 그럼 교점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생기잖아. 그 중에서 x의 최소값. 그러면 이 점이 되겠지, 그치? 그럼 이때의 x좌표 얘가 gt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개를 해봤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제일 아래쪽에 처음에 그렸던 보라색 y는 t를 보면 y는 t가 여기였어. 근데 거기서 조금 올라가면 그냥 조금 더 올라가서 또 그 옆에 gt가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요 선을 쭉 따라 올라가면서 그때의 x좌표가 계속 gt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단 갈 때 x는 a까지 이렇게 y는 t를 이렇게 쭉 그려나가면 이렇게 쭉 그려나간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gt가 계속 이 x축 위에서 연속이 되면서 여기까지 쭉 연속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됐지, 그치? 자, 그러면 좀 지우자. 근데 지금 여기에 Y는 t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는 y는 t가 여기까지 계속 올라올 때까지는 gt, 지금 gt는 x좌표잖아, 그치? Gt가 뭐냐면 x의 최소값이니까 gt는 x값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에 x 계속 이제 연속이 되도록 t는 12에서만 불연속이라 그랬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계속 연속이야. 그치? 자, 지금 계속 연속인데 그 다음에 지금 y는 t를 여기다가 딱 진하게 여기 접하게 그렸잖아, 그치? 근데 그거보다 살짝 올라갔어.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교점이 이제 이쪽 오른쪽에서 생긴 거야. 갑자기 뚝 떨어졌지, 그치? 여기가 GT가 된 거야. 그래서 요거보다 살짝만 올라가면 여기는 안 지나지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부분이 GT가 되는 거야. 이 부분이 쭉 GT가 되는 거야. 아까는 여기까지가 여기 빨간색 요 부분이 GT였는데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즉 여기에 불연속인 점이 생겨버렸지, 그치? 그게 언제냐면 t가 12일 때만 불연속이라 그랬어. 지금 여기 빨간 요 y는 t 있잖아. 요 지점에서 불연속이 됐으니까 여기가 12라는 뜻이겠지. 근데 이 y 값이 지금 여기 요 점이 a, 4, 2의 a 제곱이었잖아. 결국은 4, 2의 a 제곱이 12와 같다는 뜻이겠지. 2의 a 제곱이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일단 이걸 하나 찾았어. 이 그래프에서 GT가 나타나는 부분을 보면 여기 빨간 부분 있지, 그치? 여기 지금 여기 이 부분이랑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 부분, 요 부분, 여기에 GT, 여기만 이제 GT가 나타나는 거잖아. 그래서 그래프상으로 보자면 요 부분, 여기 직선 부분, 여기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만큼 요 부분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X좌표가 다 GT인 거지. 자, 그 부분만 따로 다시 그려볼게. 자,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 A가 있는데 A까지 그래프를 보면 여기서부터 요만큼에 해당하는 여기 요 부분 있지, 그치? 요 X좌표 여기가 이제 GT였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는 또 여기 y는 12에서 y는 t가 12, y는 12에서 불연속이 되면서 또 이제 이쪽 파트에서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어. 여기가 a 플러스 2이긴 했는데 여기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 요 부분, 여기에 해당하는 x좌표, 또 요 부분이 이제 gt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이제 요 부분 요렇게 생긴 거고, 요 그래프는 y는 px였지.
그리고 이 그래프는 y는 rx였단 말이야. 물론 얘네들 전부 y는 fx지, 그치? Y는 fx의 그래프인데 x는 a 이상일 때 미만일 때로 나눠져 있으니까 px, rx로 그냥 나타낸 것 뿐이야. 자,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fx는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gt라고 했어. Fx는 t를 만족시키는 x의 최소값을 gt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x가 gt라는 거잖아. 여기에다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f의 gt가 t지, 그치? 그러니까 f랑 g는 어떤 관계야? 역함수 관계인 거야. 얘네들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뜻이야. 근데 f가 px, rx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 px 이 파트 여기에서는 p의 gt가 t겠지. 여기에서는 r의 gt가 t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둘 다 f야. f의 gt가 t이긴 한데 px 그래프에서는 pgt가 t일 거고 여기 rx 파트에서는 rgt가 t일 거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써보면 pgt가 t인 부분이 pgt가 t, p랑 g가 역함수 관계이기도 하고 r과 g가 역함수이기도 하지, 그치? 근데 그거는 뭘 기준으로 나눠지냐면 y는 12. 자, 12가 t였지, 그치? T가 12일 때를 기준으로 나눠지는 거야. T가 12보다 크면 px랑 관계가 있고 12보다 작거나 같으면 rx. 그러니까 이 t가 12보다 클 때, 12보다 클 때는 pgt가 t인 거고 t가 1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rgt가 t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 왜 하고 있냐면 문제를 다시 봐봐. 문제에서 보면 구하라는 게 G'F 어쩌고 이 값을 구하는 거잖아. 역함수 미분법이 필요하겠지, 그치? 그래서 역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미분하는 그 미분법을 쓸 건데, 근데 F가 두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그 F를 P와 R로 구분해서 역함수 관계로 이렇게 나타내 둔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계산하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G' 어쩌고 하는 이거 이제 계산하자. 먼저 분자부터 F', F''이 아니라 G' F의 A 플러스 2 이것부터 먼저 계산을 해주면, 근데 F의 A 플러스 2가 얼마야? 0이었지. 아까 그래프에서 아니면 여기 A 플러스 2가 A, FA 플러스 2 아까 그래프 봐봐. A, A 플러스 2, 0을 지났지, 그치? A 플러스 2, 0을 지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아니면 여기다 그냥 직접 대입해서 계산해도 되고 어쨌든 F의 A 플러스 2는 0이야. 그래서 G prime 0을 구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G prime 0이니까 역함수 미분법 해주면 뭐가 돼? F prime G 0분의 1이지, 그치? 됐지? 근데 여기서는 그냥 F prime이라고 쓰면 안 돼. 그 F가 P prime인지 R prime인지로 나눠야 되는 거야. 그거는 바로 위에서 t가 12보다 큰지 작은지로 나눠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t가 0이지, 그치? G prime 0, t가 0이잖아. T가 0이기 때문에 얘는 12보다 어때? 작지. 작기 때문에 R인 거야. F prime 중에서도 R prime G 0분의 1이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R prime 값을 생각해 보면 RX, 자, 문제 제일 처음 위로 올라가 봐봐. RX가 이거잖아. 그러면은 뒤에 G0이 얼마인지 생각할 필요도 없이 R prime X는 e의 2A 제곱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e의 2a 제곱분의 1이 되는 거야. 근데 아까 e의 a 제곱이 3이라는 걸 찾아뒀어. 그래서 e의 a 제곱이 3이니까 3의 제곱분의 1, 9분의 1이 되겠지. 자, 뭐 분모하기 전에 여기 G0 몰라도 값 구할 수 있긴 한데 G0이 도대체 어딘가 잠깐 보고 넘어가자. 여기 위에 그래프 봐봐. 위에 그래프를 보면 G0이라는 거는 t가 0일 때 y는 fx의 교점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잖아. 그럼 t는 0이라는 게 이 직선이지. 얘가 t는 0이잖아. 얘와의 교점은 여기 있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G0이야. 그러면 R prime G0 여기에서의 이 G0이라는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물어보는 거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게 e의 2a 제곱이지, 그치? 응. 자, 그 다음 두 번째 분모. 분모는 G prime F의 A 플러스 6이야. 자, 이걸 구할 거야. 자, 근데 여기 F의 A 플러스 6 얘를 보면 방금 위에서 한 것처럼 여기 방금 1번에서도 g'0 할 때 0이 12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함수가 p인지 r인지로 나눠졌잖아, 그치? 그래서 f의 a 플러스 6이 12보다 큰지 작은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f의 a 플러스 6, f의 a 플러스 6은 제일 처음에 주어진 함수 fx 봐봐. 자, 함수 fx 보면 a 플러스 6은 a보다 크니까 위에다 대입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위쪽에다가 a 플러스 6을 대입해 주니까 4의 제곱, 그래서 16, e의 a 플러스 6제곱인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이 지금 t인데 t가 지금 f의 a 플러스 6이잖아. 근데 그걸 위에 주어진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니까 16의 e의 a 플러스 6제곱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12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면 되지, 그치? 근데 어차피 e의 a 플러스 6, e의 a제곱이 3이었고 그럼 얘는 1보다 크니까 얘는 16보다 크다. 즉 12보다는 무조건 크게 돼 있는 거야. 그럼 얘는 12보다 크니까 여기 위에서 찾아둔 거에서 12보다 큰 거는 p 함수랑 관계가 있지, 그치? 응, 일단 그걸 먼저 기억을 해야 되고, 자, 그러면 g'(f의 a 플러스 6을 계산을 할 건데 얘는 g'(f) 값이니까 사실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역함수 할 때 계산할 때 어떻게 해? f' a 플러스 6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치? 분의 1. 근데 여기서는 f가 p prime a 플러스 6이지. 자, 지금 뭐 했는지 잠깐 다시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그 얘네들 지금 역함수 관계잖아, 그치? 그래서 g prime g 역함수기 때문에 g의 fx 얘가 x잖아. 그럼 이거 양변 미분해주면 g prime fx 될 거고, 그래서 그리고 곱하기 f prime x는 1이 되면서 g prime fx, g prime fx가 f prime x분의 1이잖아. 그거 한 거야. 지금 여기에서 아까 뭐라고 했어? 여기 f prime 했을 때 요 관계를 봐봐. 이게 요렇게 되는 게 지금 요 관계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이해되지? 응. 자, 이걸 써서 f prime a 플러스 6인데 이 t가 아까 처음에 했던 t가 12보다 크니까 여기서 f는 둘 중에서 p에 해당한다라는 거야. P prime a 플러스 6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p prime a 플러스 6은 아까 px 제일 처음에 구해뒀지, 그치? 제일 처음, 여기 제일 처음 시작할 때 p prime x 구해뒀잖아.
그럼 얘를 가지고 p prime a 플러스 6은 계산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여기에다가 a 플러스 6을 대입해주면 2의 a 플러스 분모 2의 a 플러스 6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a 플러스 6을 대입할 거야. x 대신에 a 플러스 6 대입하면 4의 제곱 되지, 그치? 그러면 10, 여기다 대입하지 말고 여기 뒤에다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 그러면 a 플러스 6 대입해주면 4, a 플러스 6 대입해주면 6. 그래서 곱하기 24 분의 1이지. 근데 2의 a제곱이 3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3 곱하기 2의 6제곱 곱하기 24 분의 1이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구할 게 2번 분의 1번이지, 그치? 방금 구한 거 2번 분의 1번 할 거니까 2번 분의 1번 해주면 얘분의 이렇게 이거 분의 이거 분수니까 9분의 3 곱하기 2의 6제곱 곱하기 24 될 거고, 약분 해주면 여기 8 해서 8, 2의 6제곱이겠지. 답은 4번. 4번.